안녕하세요. 나정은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판결은 공무상 재해에 대한 판결인데 산재에서도 동일하게 의미가 있는 판결입니다. 내용을 보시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이 출퇴근을 하는 중에 발생한 재해는 공무수행과 관련된 재해로 공무상 재해에 해당하게 됩니다. 근무를 하기 위해서 주거지와 근무 장소 사이를 순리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이제 출퇴근을 하다가 발생한 재해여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퇴근이라고 하는 것은 일을 마치고 개인이 집에 관리하는 사적 영역인 주거지 영역 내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아파트의 경우에는 집 안으로, 현관문 안으로 들어서는 것을 말하겠죠. 그렇다면 단독주택의 경우 마당이 없는 단독주택이라고 하면 집 건물 내로 들어가는 것을 퇴근이라고 보아야 됩니다. 퇴근이 종료됐다고 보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의 경우 어떻겠습니까? 그 공무원의 주거지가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이라면 대문을 통해 마당 등 그 주택 부지로 들어서면 그때부터는 사적 영역이죠. 그래서 그 마당 등의 주택 부지로 들어섬과 동시에 퇴근 행위는 종료됐다라고 보아야 됩니다. 이 사건에서는 원심에서는 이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인데도 마당 내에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공무상 재해 인정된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셨습니다. 마당에 들어와서 주차를 하고 내려서 집 건물로 들어가다가 걸어가다가 넘어져서 다쳤는데, 근데 대법원에서는 이러한 판단이 부당하다라고 결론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집에 관련한 사적 영역이 어디서부터겠어요? 마당부터잖아요. 네, 그건 당연한 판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퇴근 행위의 종료 시점, 개인적으로 관리하는 사적 영역 내로 들어가는 순간 퇴근 행위는 종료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